니들은 내 집엔 초인종도 안 누르고 들어오면서 나는 너희 집 현관 앞에서 비밀번호도 없이 서 있어야 하니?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나는 반찬 든 장바구니를 들고 아들네 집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엄마가 아니라 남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이 궁금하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으니까요. 며느리의 말은 늘 정중했지만 그 정중함 뒤엔 차가운 벽 하나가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저희 집에 오실 일 있으시면 꼭 미리 말씀 주세요. 혹시나 집에 아무도 없으면 곤란할 수도 있어서요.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니, 내가 언제 말도 없이 들어가 본 적 있니?
그러곤 덧붙였죠.
반찬이랑 국만 냉장고에 넣어두고 갈 건데 들어가서 뭐 훔쳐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며느리는 당황한 듯 웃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요즘은 사생활이 중요하니까요.
말끝을 흐리는 며느리를 보며 나는 문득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 딸이 자기 집에 놀러 왔다가 한 말이었죠.
엄마, 나 어제 오빠 집 갔다가 사돈 어르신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시는 거 봤어. 진짜 놀랐다. 완전 익숙한 모습이더라고.
순간 나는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그 집 현관 비밀번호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딸의 말은 계속됐습니다.
아, 그리고 손주 옷장도 정리해주고 가셨다던데? 며느리랑 사돈 어르신 사이 진짜 좋은가 봐.
그 말을 듣는 순간 나의 손끝이 저릿해졌습니다. 사돈은 마음껏 드나드는 그 집에 나는 왜 이렇게도 불편한 사람인가. 사돈은 들어가도 되고 나는 비밀번호를 몰라 밖에 서 있어야 하는 이 상황이 너무도 서글펐습니다. 다음 날 나는 마트에서 돼지갈비가 세일하길래 손주가 좋아하겠다 싶어 한 근 사들고는 아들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고 아들도 부재중이었죠. 혹시나 싶어 문 앞까지 갔지만 비밀번호가 없으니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경비실에 맡기기엔 고기라서 신선도도 걱정됐고 바로 문 앞에서 두고 가자니 햇빛에 금세 상할 게 뻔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한참 뒤에야 겨우 아들이 전화를 받았고 당황한 듯 말했죠.
아, 엄마 죄송해요. 저희 지금 외출 중이라서요. 혹시 경비실에 맡기시면 안 될까요?
냉장고에 넣어야 하는 거야. 밖에 두면 상해.
그럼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
아들은 조심스럽게 말했다가 옆에서 무슨 말인가 하는 며느리의 목소리를 듣더니 말을 멈췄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러더니 이내 다시 전화를 받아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하지만 그냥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가시긴 좀 그러실 것 같아서.
그 말에 나는 말없이 수화기를 내려놓았습니다. 가슴 한구석이 서늘하게 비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엄마, 오늘 뭐 해? 나 점심 먹으러 갈게.
다음 날 딸이 찾아왔습니다. 어젯밤 일을 조심스레 말했죠.
비밀번호도 모르고 문 앞에 서 있었어. 전화도 안 받고. 아유, 내가 강도도 아니고.
딸은 놀란 듯 고개를 끄덕이더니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근데 요즘은 좀 그런 게 있어. 엄마, 사생활 같은 거.
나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사생활? 그 집엔 사돈 어르신이 비밀번호 누르고 잘도 드나들던데.
딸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거 어떻게 알았어?
내가 그랬잖아. 며칠 전에 오빠 집 다녀왔는데 사돈 어르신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시는 거 봤다고.
딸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순간 거짓말을 들킨 아이처럼 미간을 살짝 찌푸렸죠.
엄마, 그건 며느리가 친정엄마랑 워낙 자주 연락하고 같이 마트도 다니고 그래서 그래?
나는 묵묵히 듣고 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그 집 비밀번호도 몰라. 근데 며느리 친정엄마는 자기 집처럼 들락거린다.
딸은 뭐라고 말할지 몰라 눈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도 내 집엔 초인종도 안 누르고 들어오잖아.
그건
그래서 나도 바꾸려고. 비밀번호.
딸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엄마 진짜? 그럼 우리 못 들어가잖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도 내 사생활 좀 지키려 한다. 오고 싶으면 미리 연락하고 내가 집에 있을 때 와.
딸은 할 말을 잃은 듯 조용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잠시 뒤 나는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딸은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엄마, 오빠는 이 사실 알아?
아니, 굳이 알릴 필요 없지 않겠니? 어차피 필요할 땐 연락 오겠지.
딸은 안쓰럽다는 듯 엄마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더는 스스로를 강도처럼 대하며 남의 집 문 앞에 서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우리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손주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전화기만 바라보다 바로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대답은 천천히 해도 늦지 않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오늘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들이 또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평일 오후 모처럼 미뤄뒀던 장을 보러 나가려던 참이었죠.
왜? 또 무슨 일인데?
애엄마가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요. 저도 야근이라 하연이 하원 시간에 아무도 못 갈 것 같아요. 집에 데리고만 있어 주시면 돼요. 두세 시간이면 돼요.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나는 이번 주에만 벌써 세 번째였습니다. 하지만 손녀 하연이는 아직 세 살, 어린아이 혼자 둘 수도 없는 노릇이니 결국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어린이집 버스에서 내려오는 손녀를 데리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역 근처로 걷다 보니 건너편 출구에서 낯익은 두 사람이 내려오고 있었어요. 검은 선글라스와 모자를 눌러쓴 채 팔짱을 낀 두 사람, 아들과 며느리였습니다. 나는 순간 멈춰 섰습니다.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알 수 있었어요. 둘은 회의하러 가는 사람들의 옷차림이 아니었습니다. 손엔 콜라가 있었고 며느리는 웃고 있었고 아들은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감싸 안았죠. 나는 뒤돌아서서 다른 길로 돌아왔습니다. 따지지도 않았고 묻지도 않았어요. 다만 마음 한 구석이 스르르 멍들기 시작했어요. 왜 거짓말까지 하면서 아이를 맡겼을까? 그냥 놀러 간다고 솔직히 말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마도 그랬을 겁니다. 말하면 안 맡아줄까 봐. 그걸 알면서도 나는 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하은이는 집에서 뛰어다니다 금세 잠이 들었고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손톱 밑을 바라봤어요. 거짓말 하나에 왜 이렇게 마음이 무너지는 걸까요? 아들은 밤 아홉 시가 넘어서야 왔습니다.
손녀는 여전히 꿈나라였고 나는 묻지 않았습니다.
엄마, 정말 감사해요. 오늘 진짜 중요한 일정이었는데 덕분에 잘 마쳤어요.
그래, 잘 됐으면 됐다.
그 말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 내 자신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잘 됐으면 됐다는 말. 이젠 정말 아무것도 묻지 않기로 했거든요. 믿지 않아도 물을 권리조차 없다는 사실이 서글펐습니다. 그날은 날이 무척 덥고 습했습니다. 창문을 열어도 바람 한 점 없었고 에어컨을 켜기엔 전기세가 걱정되더군요. 식은 커피를 마시며 부채를 붙이고 있는데 휴대폰이 진동을 울렸습니다. 보나마나 아들이겠죠. 기시감처럼 밀려오는 불편함에 한 번 망설였지만 결국 통화를 눌렀습니다.
엄마, 혹시 오늘 시간 좀 되세요?
무슨 일인데?
아니, 하은이 엄마가 입덧이 너무 심해서 아무것도 못 먹어요. 엄마가 해주신 미역국이나 동태찌개 같은 거 먹고 싶다는데 혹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며느리는 평소에 제가 해준 음식은 짜다, 텁텁하다, 기름지다고 투정하던 사람이었는데 입덧이 심해지니 내 음식이 생각나나 봅니다.
그래? 그럼 며느리가 직접 와서 가져가겠지?
어, 그게 요즘 너무 힘들어서 엄마가 좀 가져다 주실 수 없을까요?
조용히 숨을 내쉬었어요. 이젠 대놓고 내 집은 택배 창고고 나는 배달원인가 봅니다.
아들, 너희 집 비밀번호는 내가 모르는 거 알지?
아, 맞다. 엄마, 그거 내가 문자로 다시 보내드릴게요.
보내지 마라.
네.
보내지 말라고. 비밀번호도 모르고 음식만 가져다 주고 얼굴도 못 보고 그게 무슨 가족이니?
아들이 말문이 막힌 듯 수화기 너머로 정적이 흘렀습니다.
내가 너희 집 문 앞에서 반찬 들고 서 있던 거 몇 번인지 너는 기억도 안 나겠지.
엄마, 그런 뜻이 아니라.
엄마가 해주는 밥이 먹고 싶으면 직접 와서 가져가라. 나도 이젠 힘들다.
단호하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는 싱크대 앞에서 망설였습니다. 동태는 냉동실에 있었고 미역은 이미 불려뒀습니다. 습관처럼 손이 먼저 움직이려 했지만 이번엔 꾹 참았습니다. 냄비에 불도 켜지지 않았는데 마음이 벌써 후끈 달아오르더군요. 그날 저녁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장도 보러 가지 않았고 불도 켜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음이 편하더군요.
내가 해주지 않는다고 누가 죽는 것도 아니고 해준다고 해서 고마움을 느끼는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은이 간식거리라도 사다 주려 들른 마트에서 우연히 며느리와 사돈을 봤어요. 카트에 이것저것 담고 깔깔 웃으며 장을 보던 두 사람. 어깨를 스치는 게 너무도 자연스러웠습니다.
엄마, 그거 지난번에 하은이가 잘 먹던 거잖아.
아, 맞다. 그럼 이거 하나 더 사자. 하은이 간식은 내가 챙겨둘게.
하은이 간식을 내가 챙긴다는 말이 왠지 가슴 한쪽을 콕 찌르더군요. 카트를 끌고 계산대로 향하는 두 사람 뒤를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됐습니다. 그 뒤로 자연스럽게 같은 아파트 방향으로 걷게 되었고 나는 마치 누군가에게 들키면 안 되는 사람처럼 뒤처져 걸었죠. 그리고 아들네 집 앞, 내가 서 있던 복도 끝에서 며느리 친정엄마가 아무렇지도 않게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너무 편하게 대하고 있었고 그 집의 사적인 공간을 함께 공유하는 사이였어요. 나는 그 자리에 잠시 멈춰 섰습니다. 마치 며느리 집의 현관문 앞이 아니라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인연의 끝에 선 느낌이었죠. 무겁게 걸음을 돌려 집으로 향하는 길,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밀번호 네 자리로도 사람을 골라낼 수 있구나. 마트에서 본 광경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사돈과 며느리가 함께 장을 보며 손주 간식을 챙기던 모습. 그건 단순한 장면이 아니었죠. 나는 그냥 뭔가 필요할 때 연락하는 사람. 반찬, 간식, 아이 돌봄. 무엇 하나라도 떨어지면 떠오르는 사람. 사람이 아니라 예비냉장고나 베이비시터 같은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손주는 예쁘고 보고 있으면 기운이 솟고 웃을 때마다 마음이 녹지만 그 아이를 위해 내가 희생하는 모든 것들이 언젠가는 또 서운함이나 문제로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있었죠. 며느리에게 섭섭하다고 직접 말해본 적은 없지만 아들마저 나의 마음보다 며느리의 눈치를 살피는 걸 볼 때면 가슴 깊은 데서 나는 이 가족에 없어도 되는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동안 내가 했던 모든 것을 떠올려 봤습니다. 첫 돌상 차려주던 날, 아들이 맞벌이 힘들다며 손주를 일주일간 봐주던 날, 며느리가 유산기 있어 누워있을 때 매일같이 죽을 끓이던 날, 그 모든 날이 한순간에 무색해졌습니다. 그날 밤 아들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엄마, 주말에 손주 잠깐 맡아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 둘 다 일정이 있어서요.
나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끄고 거실 등을 껐습니다. 일요일 아침 창문을 열자 산뜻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날씨는 화창했고 김치전에 막걸리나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날이었죠. 모처럼 스스로를 위해 끓인 미역국과 따뜻한 밥. 밥 숟가락을 들기도 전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며느리였습니다. 또 아이 맡기려는 전화겠지 하는 생각에 잠깐 망설였지만 이번엔 받기로 했어요. 확실히 말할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전화를 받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하은이 오늘 유치원에서 소풍 가는 날인데 저희가 둘 다 일정이 꼬여서요. 하은이 하원 후에 몇 시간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나는 조용히 말을 잘랐습니다.
오늘은 안 돼.
네네.
나는 오늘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해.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을 내가 먼저 깨뜨렸습니다.
너희 친정어머님은 자주 오시나 봐. 손주 간식도 챙기시고 같이 마트도 다니시고.
어, 어머니, 그건 뭐 가깝다 보니?
그래. 가깝고 편하니까 비밀번호도 알려줬겠지? 하은이도 거기다 부탁하면 되겠네.
이번엔 며느리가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나는 흔들리는 목소리를 애써 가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 집 문 앞에 서 있던 적이 셀 수도 없이 많아. 너희 없다고 냉장고에 반찬 넣을 수 없다고 해서 그 무더위에 경비실에 맡긴 적도 있고 애 데리러 가서 연락이 안 돼 문도 못 열고 기다린 적도 있어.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이제 니들 새끼는 니들이 알아서 해라. 내가 뭐 애 봐주는 보모야.
죄송해요, 어머니. 그건 정말 제가 생각이 짧았던 거예요.
응. 아니야. 앞으론 나도 내가 필요할 땐 말할게. 너희 집 사정 봐주면서 챙겨주는 거 이제는 안 할란다.
그 말에 며느리는 처음으로 숨을 깊이 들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미역국 국물을 한 숟가락 뜨며 스스로에게 중얼거렸습니다.
속이 다 후련하네.
다음 날 오후, 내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에 돌아오니 문 앞에 예쁜 쇼핑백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쇼핑백 안에는 작은 카네이션 브로치, 손편지 한 장, 그리고 정갈하게 포장된 과일 바구니가 들어있었죠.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많이 부족했어요. 손주에게도 어머니께도 부끄러운 엄마이자 며느리였네요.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한참을 편지를 바라보다가 그 쇼핑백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퇴근할 시간에 맞춰 아들의 회사 앞으로 향했죠. 아들이 로비로 내려오자 나는 쇼핑백을 아들에게 건넸습니다.
이거 그 집에 잘 전해줘.
아들은 놀란 눈으로 쇼핑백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거 하은이 엄마가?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선물 받는 사이가 아니라 필요할 때 부려먹는 관계였잖아. 그게 우리 가족이었던 것 같네.
아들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아니, 엄마. 그건 하은이 엄마도 후회하고 그래서.
됐어. 너희 장모는 비밀번호도 알고 자유롭게 드나드시잖아. 나는 냉장고 문 하나 열려면 전화 몇 번은 해야 열리는 사람이고.
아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할 말은 많아도 입을 열 수 없었죠. 나는 마지막으로 한 마디 덧붙였습니다.
그 집엔 내가 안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서로 편하게 지내자.
그 말을 남기고 나는 먼저 돌아섰습니다. 한 달 뒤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오후였습니다. 손주가 다니는 어린이집에서 가족 참여 수업이 열린 날이었죠. 며느리와 아들은 둘 다 퇴근이 늦어 할머니인 나에게 참석을 부탁하려고 했지만 이미 나는 전화도 받지 않고 메시지도 읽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부가 헐레벌떡 어린이집에 도착했을 땐 행사는 이미 절반쯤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손주가 의자에 앉아 조용히 색종이를 접고 있던 모습. 그 옆자리는 텅 비어 있었죠. 며느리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라도 오시게 했어야 했는데.
아들은 가만히 창밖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아빠 없는 자리 엄마가 늘 채워줬었지.
그 순간 아들의 머릿속에 아무 말 없이 늘 반찬을 챙겨주고 무슨 일이든 다 받아주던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 시각 나는 문화센터에서 옆자리 노인과 대화 중이었습니다.
이번에 강릉 가신다면서요?
혼자요?
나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이제 나도 아들네 보모 식모 노릇 그만뒀거든요.
그녀가 정문을 지나칠 때 며느리의 전화가 다시 한번 울렸지만 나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보지도 않았습니다. 아, 저희 집 비밀번호도 바꿨습니다. 아들놈 집에는 못 들어가게 하고 며느리와 마음껏 제 집을 드나들던 걸 똑같이 당해보라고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